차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먹는 게 간단해서 그렇지.
전국 일주를 한번 하려고 그래요. 전국 일주. 그래, 주차장은 여기가 제일 가깝다. 그래도 바람이 조금 있네 오늘.
Lila, I sing this song for you. You're beautiful, even when you're down. Know this and never talk yourself out of it. Lila, it's all inside your head. Eleanor Roosevelt said, no one can make you feel inferior without your consent. So let your light shine without holding it in. Love yourself and don't give in. And when you feel the harmony, smile with the sons of the galaxies.
Lila, you're perfect like you are, a sublime creation, but you play yourself small. Such a waste, such a waste of your beauty, girl. Lila, the key to it is you. Turn it when you feel it's true. And never look back, and let your light shine without holding it in. Love yourself and don't give in. And when you feel the harmony, smile with the suns and let your light shine without holding it in. Love yourself and don't give in. And when you feel the harmony, smile with the sons of the galaxy.
아유, 야, 캠핑장 되게 작네. 저기 이것도 야영장인 줄 알았더만 그거는 그냥 펜션 같은 거네.
아, 아니라고 했잖아, 아까 내가.
어, 그러니까 야영장은 이 B 사이트만인데 B 중에서도 요 여섯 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여섯 개만 데크야. 나머지 흙바닥인데 되게 작고.
여기는 주가 야영장이 주가 아니야.
그렇지.
여기 여름에 꽉 찰 것 같아, 옆에 계곡이라.
음, 주말에는, 주말엔 여기 주중에 널널한데 주말에 예약이 또 힘들다 그러던데.
여름에 피 튀길 것 같은데. 저기는 저건 얼마야?
저거?
어, 작, 작던데? 헉, 어머, 저 고양이다.
한 칠, 칠, 팔만 원 안 하려나?
얼마 안 하네?
왜 너무 멀어?
어디 갔어? 어?
어우, 나 여기, 어?
있었는데?
뭐, 고양이 여기 있다 그랬어.
고양이? 아니, 있었는데 방금?
그러니까 고양이가 가족이 있다 그랬는데?
일로 와봐.
차 보여드릴게요. 아직, 어, 내부는 안 뜯어냈어요. 어린이집 운영하던 차를 샀어요. 그래서 노란색이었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하얗게 도색을 했어요. 하얗게 이 안에까지 다 도색을 했고, 지금 뭐 지금 선이 이건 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아직 뭐 정신 없습니다. 이게 지금 어린이집용이라 뭐 이상한 막 전기 배선이 이상하게 돼 있더라고요. 뭐 무슨 스위치도 있고 뭐 삐삐 거리는 것도 있고 아무튼 엄청 복잡했는데, 제가 지금 전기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지금 일단 뭐 전문가한테 좀 맡겨야 될 것 같은데, 이 앞열은 뭐 그대로 갈 거고, 여기 지금 이 열하고 삼 열, 사 열 다 뜯어낼 거예요. 일단은 어, 이번 주에 작업이 대, 예약을 해놨는데 곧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어, 기본, 기, 기본으로만 하려고 그래요. 그냥 전기 장치는 안 하고요. 왜냐면 파워 뱅크가 제가 두 개나 있어 가지고 그냥 파워 뱅크 사용하면은 꼭 굳이 뭐 전기 배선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침상하고 수납장 한 두어 개 하고 바닥 공사 조금 하고요. 그 정도로 해서 다니려고 그래요. 지금 그냥 일반 캠핑 하듯이 짐 싣고 왔는데, 아, 진짜 널널합니다. 이 수납 공간이. <laughs> 아, 이게 위에도 그냥 순정으로 놔두고, 단열도, 아, 예, 단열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승압이라, 승압이라 단열도 안 할 거고, 어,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어, 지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썬팅 작업이 지금 하나도 안 돼 있어 가지고 썬팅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환하게 보이니까 썬팅 작업은 이게 안 하니까 운전할 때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이번 주에 할 예정입니다. 요 버튼인데, 요 버튼이 이게 어린이집용인데 애들이 여기 지금 운행하고 나서 뭐 차에 계속 남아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게 법적으로 이 버튼을 다는 게 의무라고 해요. 시동을 끄게 되면은 이게 삐삐삐삐 울리기 때문에 직접 끌어 와야 돼요. 이 버튼을 끌어. 그래서 저도 몇 번 해먹었는데 일단 제가 이거 도색하면서, 어, 이 선은 좀 끌어달라 그랬었어요. 변, 어, 이제 변경된 모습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이렇게 쫙 밑이 좀 보이게.
이거를,
이거 이게 이제
음,
테스파게.
감태 스파게티.
텐트 밖은 유럽에서 맛있게 먹더라고요.
아, 아, 어디서 보신 거야 또?
그래서 네, 해 먹어봐야지 했지.
아, 아. 조철합니다.
콧물이 나.
저녁에.
이거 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먹는 게 간단해서 그렇지. 근데 레시피가 정확하지가 않더라고. 그걸 써져 있는 게.
아, 이거,
저거를 너무 많이 넣었어.
어, 아, 김.
김. 김을 집어넣는데 김을 많이 넣으라 그래서 많이 넣었는데 너무 많이 넣었어.
어제 준비한 게 이거구나. 맛있어 보인다.
그 너무 밍밍할 것 같아가지고 새우까지 가져왔어.
이거 그냥 먹어도 되지.
먹어도 될걸?
맛있다.
맛있다고 막 자기네들이 그러니까 진짜 방송용인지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 그런지 먹어봐야지 뭐.
음, 맛있을 것 같아.
투하. 다 넣어? 이거 다 넣어?
아니지, 봐가면서 넣어야지.
어. <laughs> 어허.
이걸 좀만 줄여주세요.
네.
여기 물 좀 더 볼려?
물.
왜냐면 너무 물이 없어서.
음. 야.
짜, 싱거우면은 소금 좀 넣어야 돼. 아니, 좀 많이 넣어. 됐어, 됐어.
맛이 썩 맛있진 않고 독특한 맛이야.
응. 응, 난 맛있는데? 내 입맛엔 맞는데?
그래?
응.
음.
토마토보다 나은 것 같아, 나는.
나쁘진 않다.
맛있어, 나는.
음. 담백한 맛이 있는데 양이 꽤 많은데
응, 삼분의 이만 했어야 되는데.
음. 괜찮습니다. 먹을만 합니다. 음.
음, 난 맛있어. 먹을만한 게 아니야. 내가 양파랑 새우 추가한 거거든? 원래는 안 들어가더라고.
음.
근데 웬 심심 밋밋할 것 같아가지고 양파 더 넣어도 되겠다.
음.
방송이 거짓말 아니었네?
<laughs>
왜냐면 되게 맛있게 먹더라고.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아, 무슨 호불호야. 다 예상되는 맛인데 감태, 김.
근데 살짝 늦게
응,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들깨가루랑 이런 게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건 많이,
음, 많이 못 먹겠다.
많은 거야, 이거.
음.
고기도 먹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어요.
거기까지? 그럼 <clears throat> 좀 배를 좀 남겨놔야 되는데
다 먹지 마, 그러면.
이거 어떻게 그럼?
버려야지, 뭘 어떡해.
음, 그만 먹을래?
음.
여기다 하면 돼?
당신 거 하라고.
음. 자, 이거를 <clears throat> 하이볼을 한잔 하겠습니다. 하이볼에 레몬 넣는 거 맞지?
음. 텐트 밖은 유럽에서 그 스파게티를 먹고
음. 음.
거기다가
똑같이. 그거 뭐 한 거야?
목살을 구워 먹더라고.
그 똑같이 따라하는 거네, 이번에.
근데 목살이 아니잖아, 이건.
음.
삼겹살. 삼겹살 안 파니까 유럽은 많이.
삼겹살이 얇다? 베이컨처럼?
이거 얇은 삼겹살이야.
오, 마, 맛있겠는데?
진짜 오랜만에 보면.
음. 오, 맛있겠다.
후추 좀 뿌려.
네. 아유, 내가 좋아하는 배추. 음.
음. 레몬이 있는데. 아, 레몬이 여기 있구나.
여기 있잖아. 음. 음.
이거는 하나 싸면 맛이 안 나겠네.
그러니까 너무 얇아. 야, 이렇게 하니까 해프다. 그치? 근데 캠핑장이 완전 자연이면 인공적인 미가 있다 그랬잖아, 아까.
그러니까 주위는 완전히 자연인데 이 안에를 좁은 데다가 막 다닥다닥.
어. 그러니까 꾸며놨잖아. 그렇지.
그리고 일단 인공물이 많아서 그래.
음, 그렇지.
그 뭐지? 이렇게 방갈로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그래. 방갈로, 방갈로.
그게 많아서 그래. 그게 주, 주은 것 같아, 여기는.
그러니까 이게 참 희한해. 사람이 우리가 느끼는 게 완전 자연하고 좀 인공미가 좀 가미된 거하고 느끼는 게 좀 틀려.
네? 어. 근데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었잖아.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좋았는데 이제 더 자연적인 걸 찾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갈수록, 그러니까 갈수록 욕심이 생기는 거지. 조금 더 자연을 찾아가려고 그러는 건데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사한 거야.
무조건 나오면 좋았는데.
음, 이제는 더 큰 만족을 찾는 거지.
그렇지. 더 큰 만족을 찾는 거야. 두 팀인 것 같던데, 오늘?
두 팀이야?
우리랑 저 대각선으로 한 팀이랑.
아, 그러니까. <laughs>
왜냐면 차가 두 대밖에 없어.
음. 근데 이렇게 뭔지 몰랐어.
아, 너무 멀더라.
충청북도인 줄 알았는데 경상북도야.
그 야영장을 가면 어디에 붙어 있는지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여기 소백산 자락이라 소백산이면 무조건 단양인 줄 알았는데 어디 있으면 어때? 그냥 가는 거지.
그냥 가는 거랑 틀리지 뭘 그냥 가는 거야.
그래도 의미는 있네. 경상도 땅을 처음으로 밟았네. 경상북도. 충청도 이남을 드디어 돌파를 했네요. 경상북도 영주입니다. 영주. 잠은 아마 편할 것 같아. 그치? 아, 그것 때문에 차박을 하려고 하는 건데 잠자리가 사실 좀 불편하긴 해요. 이, 이 조금은 야전 침대에서 잔다는 게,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자면서 이제 몸을 좀 많이 뒤척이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차박을 하려고 하는 이유도 있어요. 잠만 좀 편하게 자면
왜 집에서도 우리 침대 따로 쓰는 줄 알아?
내가 몸, 내가 많이 저기 움직이니까 그렇지.
움직이는 걸 떠나서 당신은 이 발 있지?
음. <laughs> 내가?
발로 탁탁 쳐. 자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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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이렇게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막 이런 거를 많이 하더라고.
내가 칠까? 그게 움직이는 거지 뭐.
불편해. 아니, 움직이는 거랑 틀려. 엄청 그게 진동이 커. 이걸로 이렇게 뒤꿈치로 막 치니까.
음. 스타렉스 캠핑을 시작하는 기념으로 제가 저는 좀 제주도를 가고 싶었는데, 제주도 일주를 또 이 사람은 또 무슨 제주도까지 가냐, 남해 한쪽만 돌아도 충분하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전국 일주를 한번 하려고 그래요. 전국 일주. 파워뱅크가 있으니까 제가 합치면 한 삼천 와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박은 충분하고 일주일은 충분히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야외 밖에서.
생각해보니까 일주일은 너무 긴 것 같아. 한 사박 오일만 해.
길지. 그렇지, 그렇지. 아우, <laughs> 밖에서 일주일 생활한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야, 이게.
일주일은 너무 길어. 그러니까. 아니, 집 너무 오래 비우는 것도 그렇고.
그렇지.
아유, 저희가 젊은 사람들도 아니고 잠자리가 이렇게 좀 편하게 해결될 것 같으니까 어디를 가든 좀 부담이 없을 것 같고 좀 기대됩니다, 사실. <laughs>
계획한 것도 아니고 그냥 후다닥 그냥. 응.
뭐든지 계획하면 안 돼. 뭐든지 그 즉흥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지.
나는 계획형이야.
당신은 계획형이지만 나는, 음, 저는 계획형이 아니고요.
즉흥, 즉흥적이야.
음, 저는 내키면 해요, 그냥. 뭐 인생 뭐 있어. 뭐 하다 땡기면 하는 거지 뭘. 이 사람은 사실 좀 반대를 했었는데, 아, 근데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내가 지금 이 엘보도 안 좋잖아.
그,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래.
그거 아니면 괜찮은데.
그 엘보도 안 좋으니까 이게, 어후.
아니, 몇 년을 해도 엘보 안 오던데, 사람들. 어떻게 그거 일 년 좀 넘어서 그렇게 엘보가 오냐? 이거 기름 충분해?
기름?
어.
음. 나갈, 나갈 때까지 괜찮을 것 같아.
응.
날이 다행히 안 추워가지고 기름이 적게 먹었어. 야, 야, 침대 치우니까 널널하네. 와, 진짜 넓다. 어, 양쪽으로 확 트니까 좋네. 그쵸?
아, 이쪽은 별로야. 뿌얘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좀 닦아야 되는데요. 여기는 저 위밖에 없어, 산책할 때가. 근데 가도 가도
그 산에 올라가는 길 아니야?
어, 이제 등산로 올라가는 길인데 가다 말았어.
그래.
당신 네 개고?
아, 나 하나만 먹을 거야.
그렇지. 나도 하나 먹자.
세 개 굽자, 세 개.
아, 나 하나만 먹어.
응.
어, 어.
어, 어.
이거 물 나한테 이제 넘친다. 이쪽으로 돌려야지.
눈치챘네? 일부러 그랬는데.
아주 그냥.
어, 이거 순, 완전 과일인데? 어, 배부르겠는데?
배불러.
응.
원래 샐러드 먹으면 배불러. 금방 꺼져. 뭐가 찢어진 게 있었어?
테이블 우리 그거 갖고 다니는 거야.
아, 가방, 가방이잖아.
응. 이 테이블 이름이 뭐지?
벨은
베른. 베른 테이블보가 되게 약해요. 그게 찢어져 가지고 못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뭘 모아줘, 나.
음.
이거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 되는데.
그 옛날 타프 그 남은 거 있잖아요, 뭐.
타프?
음, 그거 안 쓰는 거.
네.
아휴, 그거 찢어서 만들면 안 될까? 타프, 그 아릭스 타프 있잖아, 그 큰 거.
그 길이가 돼요?
어?
길이가 되냐고요.
이거 내 그릇 남지.
아, 타프 저거를 하라고?
그래. 찢어가지고 그걸로 가방 만들면 어때서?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당신이 해요.
그냥 바느질이 안 되잖아. 응?
지금 나보러 그걸 바느질을 하라는 얘기야?
<laughs> 바느질 해야지. 어? 아, 옛날에 저것도 그렇게 만들었잖아, 당신. 그 쉘프 청바지 찢어가지고 <laughs> 만들었잖아.
내가 했냐고요.
그 청바지 그걸 거기다 쓸까? 근데 재구매 하려고 해도 그거면 안 팔더라.
천만 갖다 주면 세탁소에서 다 해줘. 여기서, 여기서 잡으면 정신없겠다.
혹시 여기 하나 얻어주고, 우리는 텐트에서 자고, 아니 차에서 자고.
굳이 뭐하러? 여기 매면서 자고도 남, 남는데?
그래도 되고. 피 칠 번 자리 좋습니다.
장마, 장마 때.
가시지요.
아, 신발, 신발. 신발 어디 있어? 벗어놓은 거?
여기 뒤에, 여기 있잖아, 뒤에.
괜찮다. 여기 앉아야 잘. 여기 앉아야 잘.
어, 탑이 이쁜데? 딱. 음.
위에도 그런가? 삼 층.
이 정도면 내가 건너갈 수 있지, 수영으로. 저 끝까지. 여기. 음. 많지. 아우, 여기서 어떻게 살아.
아니, 사는 사람이 있는데 뭘 어떻게 살아야. 야, 보기만 하지 말고 사는 사람.
아, 이제 캠핑하기 좋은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집에 갑니다.
당신이 더 빛이야.